윤태곤의 뉴스사이다.
윤태곤 실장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정말 드디어네요.
<laughs> 네.
드디어 자유한국당이 비대위원장 후보군을 발표했네요.
김성원 전희경 한국당 현역 의원, 김병준 국민대 명예교수, 박찬종 전 신한국당 의원, 이용구 당무감사위원장, 이분 중앙대 명예교수입니다. 5명이에요.
네.
한국당 비대위 준비위원장인 안상수 의원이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발표했습니다.
그 5명에 대한 인선 배경도 설명했나요?
예, 김병준 교수에 대해 가지고는 청와대 정책실장, 교육부총리 지낸 국정 경험을 쌓으신 분 이랬고, 다 참여정부 때죠.
예.
박찬종 전 의원에 대해서는 5선 의원으로 신한국당 공동선대위원장을 지내는 등 높은 정치적 경력을 지닌 원로 중 한 분 이렇게 소개했고, 이용구 교수에 대해서는 2017년 새누리당 비대위원을 비롯해 굳은 일을 맡아 봉사해왔다 이랬고, 전희경 의원을 두고서는 다양한 보수 우파 시민단체 활동을 바탕으로 20대 국회에 진출해 우파적 가치와 정체성을 수호하는 데 강력히 투쟁해온 분.
예. 예.
김성원 의원에 대해서는 최연소 지역구 국회의원으로 30대, 40대 정책적 소통을 통해 당을 활력 있게 만든 분 이렇게 소개했습니다.
네.
자, 좀 더 부연하자면은 김병준, 박찬종 두 분은 뭐 설명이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고, 예, 이용구 명예교수는 경제학자예요.
좀 알려진 분이고요. 예.
중앙대 총장까지 지냈고, 그 2017년 탄핵 국면에 인명진 비대위가 잠깐 있었잖아요.
그렇죠.
그때 비대위원으로 들어와가지고 뭐 조강특위 위원장, 당무감사위원장 등 당 조금 외곽에 쭉 있었습니다.
예, 예.
전희경 의원은 뭐 안 위원장이 설명한 대로 우파 시민단체 활동가 출신인데 그 역사국정교과서화에 아주 앞장섰던 인물이죠.
거기 앞장섰죠. 맞아요.
뭐 이제 우파의 잔다르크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들었고, 지난 총선 때 비례대표 의원으로 입성을 했고, 김성원 의원은 동두천 연천이 지역구인데 73년생이에요.
예. 아하.
자유한국당에서 지역구 의원 중에서는 최연소입니다.
네.
초선이지만은 이리저리 정치 경험은 꽤 있고 당 대변인도 좀 지냈고 그렇습니다.
네. 그런데 아무튼 김병준, 박찬종 말고 나머지 세 분은 모르는 국민이 더 많을 것 같은데요.
그러니까 제가 볼 때요, 5명으로 추리는데 제일 어려운 점은 이런 거였을 겁니다. 본인이 하겠다고 하느냐.
그러니까 다 거부하니까요.
예. 일단 5명은 내가 되면은 한다라고 허락한 사람이니까 발표를 한 거죠.
그랬죠.
뭐 이국종, 이회창, 김용옥 이런 명망가들이 오르내렸지만 다들 손다리를 쳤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이분들은 어쨌든 수락을 한 거겠죠.
네.
그러면 이제 5명 가운데 1명으로 정해지는 거잖아요.
그렇죠.
앞으로 어떤 절차들이 남아 있습니까?
한국당이 이제 의총, 지금 의총 진행 중인데 주말까지 한 명 후보를 확정해서 17일 전국위원회에서 추인 비대위원장을 임명할 계획입니다. 안 위원장은 17일에는 반드시 의결될 것이다. 백도는 없다. 백도라는 게 이게 거꾸로 가는 건 없다.
예, 예.
이렇게 강조를 했어요.
근데 만약 오늘 의총에서 이거 처음 첫 단추 잘못 끼워졌다 다시 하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지금 4시부터 의원총회를 열고 있는데 이 자리에서 뭐 부의장 후보도 정하고 비대위원장 논의도 하는데 오늘 안 된다면은 의원들 주말 동안 또 모을 수도 없을 거 아니겠습니까?
없죠. 예, 예.
또 뭐 17일 전국위원회에서도 제대로 안 될 건데 그래서 위기의식들이 있긴 있어요.
네.
의원들이 계파 막론하고 간에.
예.
어쨌든 이 과제는 두 가지입니다.
어떤 거요?
누굴 뽑느냐도 과제지만은, 예, 뭐 그간의 공천권을 주니 많이 뭐 논란이 많지 않았습니까?
비대위원장 누구냐? 그러니까 비대위원회의 권한이 지금 아직 결정이 안 돼 있다면서요.
그러니까요. 비대위원회 때 뭐 다 준다 이렇게 김성태 원내대표는 말은 그렇게 해놨는데 뭐 의원들마다 말이 다 제각각이고 해가지고 권한과 시기가 의총에서 가닥 잡힐 겁니다.
네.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이게 비대위 체제가 천년만년 갈 수는 없는 것이고 언제까지는 비대위, 그럼 뭐 언제부터는 전당대회 이런 정도의 가닥이 의원총회에서 잡히고 그 다음에 아마 사람 이야기가 나올 것 같아요.
네. 네. 누가 그래도 가능성이 제일 높습니까? 5명 가운데.
여러모로 볼 때 김병준 명예교수가 유력한 거 아니냐 이런 시각이 많아요.
예.
근데 또 거꾸로 보면은 비토세가 만만치 않습니다. 뭐 참여정부 출신 아니냐, 또 김성태 원내대표 쪽하고 교감이 있는 거 아니냐, 이른바 지금 당권파하고 가까운 거 아니냐, 이제 이런 식인데 이러면요 의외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.
예. 예.
무슨 말인고 하니 잘할 사람 뽑는 게 아니라 이 사람 이래서 안 되고 저 사람 저래서 안 되고 해서 남는 사람.
아하하. 그럼 그게 최악이죠.
그럼요. 그렇게 돼가지고 그 비대위원장의 그 권위가 살겠습니까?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과거 민주당 비대위의 경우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짜르 소리 들을 정도로 강력한 권한을 휘둘렀어요.
그랬죠.
이분이 어떻게 왔느냐? 문재인 당시 대표가 삼고초려 해와가지고 의총에서 찬반투표도 안 했어요.
안 했죠.
만장일치로 찬성.
예.
이게 이제 민주적이냐는 반문은 있을 수 있지만은 그러니까 그 권위가 산 거거든요.
그리고
말 그대로 비대위 아니겠습니까?
그 권위를 바탕으로 실제로 공천의 개혁 같은 걸 좀 했고, 어떤 특정한 색깔로.
그럼요. 예.
예.
그러니까 어쨌든 한국당 의원들도 위기의식 갖고 있긴 해요. 의총전에 재선 의원들 모임이 있었는데 그 좀 대변인격인 박덕흠 의원이 5명 후보로 압축됐는데 교황 선출 방식으로 오늘 밤이 새도록 결론을 내야 한다는데 의견을 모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 교황 선출 방식이랑 두 가지인데 교황 선출은 추기경 중에 한 명을 뽑기도 하지만 의원 중에 뽑자는 소리는 아닌 것이고, 그 콘클라베라는 게 가둬놓고 뽑을 때까지 못 나오지 않습니까?
네.
추기경들이 그 하얀 연기가 올라오면은 뽑혔다 해서 문 열어주잖아요.
맞아요. 그렇죠. 합의가 될 때까지 문 안 열죠. 예, 예.
그렇죠. 오늘은 제가 생각할 때도 어떤 식으로든 이렇게 하지 않으면 한국당은 지금도 어려운데 더 어려워질 겁니다.
네. 근데 아무튼 5명이 결코 참신하다거나 이렇게 말하기 좀 어려운.
그렇죠.
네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윤태곤 실장이었어요.